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한낮의 기온이 삼십 도에 육박하는 걸 보니 여름이 온 걸 부쩍 실감하게 되죠. 날씨가 더우면 기상청에서는 폭염특보를 발령하는데요. 폭염은 매우 심한 더위라는 뜻의 한자어예요. 흔히 혹서, 불볕더위라고도 말하는데 우리나라는 한낮의 최고 기온이 삼십삼 도 이상인 날이 이 일 이상 지속될 것으로 예상될 때 폭염주의보를, 그리고 삼십오 도 이상은 폭염경보를 발령합니다. 날씨가 더우면 땀이 나서 불쾌하기도 하지만 열사병이나 호흡기 질환 같은 온열 질환을 유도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더웠던 여름이 언제였는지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알아보고 지구 온난화로 인해 기후가 점점 더워지고 있는 이 시기에 폭염을 대할 때 지켜야 할 수칙들을 알아볼게요. 자, 먼저 오 위는 평균 폭염일수 십칠 점 이 일을 기록한 천구백구십 년인데요. 삼십일 년 전인 이해 팔월에만 폭염이 십일 점 이 일이나 지속됐다고 하죠. 당시에는 이탈리아 월드컵이 한창이었는데요. 무더위가 계속돼 전국적으로 전력 소비량이 크게 늘었는데 이 때문에 지방 곳곳은 전기가 끊기는 일도 많았다고 하고요. 제주에서는 도민들을 대상으로 전기 절약 캠페인을 벌일 정도였다고 하네요. 자, 한편 전국적으로 폭염 때문에 또 다른 고비가 있었던 것이 바로 급수난이었어요. 삼십 도를 웃도는 찜통 더위가 계속되면 가장 중요한 건 물이겠죠? 그런데 서울 시내 여덟 개의 지역에서는 수돗물이 제대로 나오지 않아서 주민들이 물을 받아놓고 사용하거나 음료로 갈증을 식힐 정도로 폭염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자, 사 위는 평균 폭염 일수가 십팔 점 오 일이었던 이천십삼 년 여름입니다. 이때는 서울이 백육 년 기상관측 사상 가장 더웠던 유월이라고 하는데요. 전국 평균 기온도 사상 최고를 기록할 정도로 더웠다고 합니다. 무더위가 일찍 찾아온 데다가 폭염주의보에 오존주의보까지 내려지는 등 전국 아흔두 개 기상관측 지점 중 팔월 일일 평균 기온 최고값이 바뀐 곳이 서른세 곳에 이를 정도로 여름 평균 기온의 기록을 제조한 한 해였다고 하죠. 자, 열대야도 이전 해는 육 일이었지만 이 해에는 십일 일로 거의 두 배에 가까운 수치로 증가해 더위 기록 제조기였던 해로 기억되고 있어요.
자, 삼 위는 이천십육 년 영화 부산행이 개봉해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었던 여름입니다. 이천십육 년은 여름이 시작되기 전인 오월 중순부터 때이른 무더위가 찾아오면서 폭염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 강수량은 적고 유월 초인데 기온이 삼십삼 도까지 올라간 데다 팔월부터 중국 내륙에서 뜨거운 공기가 유입되면서 한반도는 그야말로 불지옥이라는 얘기까지 돌았다고 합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더위에 시달리면서 중국에서는 내륙지방 최고기온 사십이 도에 이르는 폭염이 계속됐고 계란을 판매하던 한 상인의 계란이 부화해 병아리들이 알을 깨고 나오는 기현상까지 볼 수 있었죠. 이 위는 폭염 전설로 기억되고 있는 천구백구십사 년 여름입니다. 더위를 주제로 하면 늘 비교 대상으로 끌어올 정도로 빠지지 않는 해인데요. 이 해는 칠월에 들자마자 삼십오 도를 오르내리는 불볕더위가 기승을 부렸고 밤에도 최저기온이 이십오 도 이상 올라가는 열대야 일수도 칠, 팔월 모두 팔 일 이상 기록할 정도였는데요. 이 때문에 시민들은 새벽까지 인근 유원지나 공원으로 몰려나와서 돗자리를 깔고 더위를 식히고 가게에서는 음료와 맥주가 불티나게 팔리기도 했습니다. 한편 시원한 음식 말고도 품귀 현상을 겪을 정도로 잘 팔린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선풍기와 에어컨입니다. 냉방용 가전제품의 매출은 예년 여름에 비해 두 배 이상 늘어나고 오, 유월에는 월 백여 대가 팔렸는데 칠월에 들자마자 오 일 동안 무려 사백여 대가 판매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게다가 유월부터 시작된 이 폭염이 구월 초순까지 길게 이어졌다고 하니 이 위를 기록할 만했겠네요. 자, 드디어 일 위 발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일 위가 언제였을 것 같나요? 가장 더웠던 여름, 생각보다 최근인데요. 바로 이천십팔 년입니다. 폭염 경보는 칠월 십일일부터 팔월 십칠일까지 무려 삼십팔 일간 이어졌습니다. 당시 기상과학자들은 이천십팔 년 폭염이 지구온난화가 심각하게 진행된 증거고 앞으로는 더 심해질 것이라고 예측했었는데요. 팔월 일일 서울은 삼십구 점 육 도, 강원 홍천은 사십일 도라는 기상관측 이래 최고 기온을 기록하면서 대한민국 폭염 역사를 모조리 갈아치웠죠.
더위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이해 팔월에는 전국 초중고등학교 개학을 미루거나 단축 수업을 할 정도였고요. 이에 질병관리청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온열 질환자가 신고된 건만 사천오백이십육 명, 사망자는 무려 마흔여덟 명이나 됐다고 보고됐어요. 더위 때문에 지치고 힘든 정도가 아니라 무시무시한 사망자를 낳기도 했던 이천십팔 년 여름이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더웠던 여름 일 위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살펴본 가장 더웠던 여름 탑 파이브 어떠셨나요? 이처럼 폭염은 자칫 사망까지 이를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해요. 폭염특보가 내려진 날에는 우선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요. 불가피하게 외출을 해야 할 경우에는 창이 넓은 모자나 양산을 쓰면 좋아요. 이때 탄산이나 카페인 음료보다는 이온 음료나 물이 더 좋고요. 현기증이 나거나 속이 메스껍고 두통이 온다면 열사병을 의심해 봐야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일일구에 신고하거나 시원한 장소로 이동해 천천히 음료를 마셔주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또 전국 곳곳에 무더위 쉼터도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지구 온난화로 인해 해마다 폭염이 심해진다고 하니까 폭염에 잘 대비해서 건강하고 안전한 여름 보내길 바랄게요.